시편 10편 말씀은 악한 자에 대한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사실 악한 자가 없었는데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고 또 복된 그런 에덴 동산에서 아름다운 그런 삶을 살게 됐는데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우리의 사람들에게 하나님 주신 형상이 파괴돼서 결국 이제 죄인이 돼서 죄인이 이제 더 심하니까 악한 자가 됐습니다. 그의 특징은 아담과 하와의 몸에서 태어난 가인과 아벨의 두 아들의 이야기를 보면 아벨을 가인이 죽입니다. 그러니까 집안에서부터 이 살인이 일어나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런 악한 그런 일이 일어나고 또 가인의 또 후손 중에 라멕은 가인보다 더 악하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참 우리 인생은 다 사실은 죄인이고 한 사람도 의인이 없고 다 죄인이고 그 죄인이 더 악해져 가지고 악인이 됐어요. 그래서 사실은 그 정말 인생 더 망가지는 인생이 돼버리고 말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불쌍히 여기셔서 신앙을 통해서 우리를 그 악에서 벗어나고 또 악한 자는 항상 마귀가 역사를 하는데 그 마귀의 지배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죄를 떨쳐버리고 악한 행위를 버리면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한 그 죄나 그 악은 떠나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린아이들을 보면은 아주 아기 때는 예쁘고 그렇게 귀엽고 천사같이 아름다운데 이제 커가면서 자꾸 안 가르쳐줘도 죄는 알고 안 가르쳐줘도 그 악을 알아요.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자꾸 정당화시키려고 하는 지금 세상이 되어가고 있는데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바로 깨달아야 되는 것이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여기 시편 10절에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군박하오니 저희로 자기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이 악한 자의 특징이 뭐냐면 교만하다는 겁니다. 교만. 이 교만은 사실 원죄죠. 교만은 아담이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다가 타락한 거잖아요. 그래서 타락한 자, 이 죄인의 특징의 가장 큰 것이 교만입니다. 교만의 반대는 겸손이잖아요. 그러니까 교만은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 것을 최고로 여기고 그러죠. 그런데 겸손은 자기를 희생하고 하나님의 것을 귀하게 여기는 건데, 사실은 신앙의 첫걸음은 그래서 겸손이라고. 겸손. 자기가 무릎을 꿇을 줄 알고 자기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나와서 겸손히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아는 그 자세가 사실 겸손한 거예요. 근데 그걸 듣질 않는다. 악인은 듣질 않아요. 하나님의 음성도 듣지 않고 자기 생각, 자기 멋대로 사는 거죠. 그것을 자기 꾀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기 베푼 꾀에 빠지게 하셔서 자기 꾀. 그러니까 얼마나 참 그 요즘 꼼수라는 얘기잖아요. 꼼수. 꼼수가 뭐냐면은 이게 속임수를 말하는 건데, 속임수를. 그래가지고 꼼수같이 이렇게 모든 걸 하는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본분은 정직이요 진실이고 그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자기를 가장시키고 그렇게 거짓으로 바꿔놓는 그런 꼼수. 이 드라마 이 TV나 탤런트들이 배우를 이제 배역을 맡잖아요. 맡는데 한결같이 다 착한 사람 그 역을, 선한 사람 역은 다 맡으려고 그러는데요. 근데 악인의 역을 맡으려고 그러지 않는데요. 악한 사람.
악한 사람은 역을 맡으려니까 얼마나 자기가 악한 사람이 돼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어떤 배우는 탤런트는 얘기를 하는데, 일본 그 악한 형사 역할을 맡으려라 그러니까 몸무게를 10kg나 뺐대요. 그냥 매일같이 걷고 운동하면서 땀을 빼가지고 몸무게를 아주, 아주 그냥 자기가 이렇게 몸이 풍성했는데 빼가지고는 10kg, 20kg 막 빼가지고는 아주 눈도 그냥 날카롭고 막 이렇게 그렇게 한다니까 집안 식구들이 야, 그렇게 그 역할을 왜 하려고 그러냐 그랬더니 그 악한 역할도 해야 되고 뭐 다 해야 되잖아요, 배우들은. 그러니까 그걸 하는데 얼마나 참 매일같이 이 인상을 써야 되니까 주름이 생겨버렸대요. <laughs> 주름이. 그러니까 악한 역할을, 이 흉내를 내는 것도 힘들어요. 근데 본성이 그냥 그 악한 상태에서, 그러니까 마음이 악하니까 결국 어떻게 되죠? 얼굴도 악하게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이 잔꾀를 부리는 것, 참 이런 것들이 바로 악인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악인은 3절에 보면 악인은 그 마음의 소욕을 자랑하며 탐미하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는. 마음의 소욕을 자랑한다. 자기의 그 욕심, 오늘은 뭘 할까? 그냥 자기 욕심만을 위해서 산다는 거죠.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 겁니까? 자기 욕심, 자기 뜻대로, 자기 욕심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맨날 그 욕심만 키워지는 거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에 이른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욕심을 키우는 거는 결국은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뭘 하고 싶어 하는 것, 물론 욕심도 선한 욕심이 있어요. 근데 잘못된 나쁜 욕심은 정욕이라고 그러는데, 그것을 자꾸 생각을 하다 보면 그 욕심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에 이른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결국 망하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이 더러운 욕심, 그런 잘못된 욕심, 타락된 욕심에 이끌리는 그런 생활이 돼서는 안 된다. 그래서 정말 그 욕심을 버려야 되는데 그 버리기가 쉽지 않죠. 욕심을 버리라 그러는데 욕심을 그런 자체가 바로 악인의 특징이다. 그리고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한다.
여호와를 배반한다 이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사는 우리 인생들인데 마치 자녀가 부모에게서 태어났는데 조금 성장하다 보니까 부모를 멸시하고 부모를 배반하고 부모의 말을 듣지 않고 불순종하고 그런 똑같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죠. 자식을 길러봐야 부모의 마음을 안다 그랬죠. 자식을 길러봐야 부모님이 나를 얼마나 이렇게 길렀을까. 자식을 길러보면은 길러봐야 그때 가서야 부모님 마음을 안다는. 마찬가지로 그런 자녀를 길러봐야 하나님 마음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도 똑같거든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꼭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부모와 자녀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하나님 보시기 어떻겠는가? 자녀들이 말을 잘 듣고 뭐 이렇게 아주 착하게 잘 자라면 얼마나 마음이 기쁘고 그저 하루도 행복하고 그런데 말 안 듣고 이러면은 그게 얼마나 그 하루가 그냥 지금도 그렇잖아요. 우리도 부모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자녀가 밤에 가서 일을 하고 우리 아이들도 뭐 가서 일을 하고 밤늦게 오면은 밤늦게까지 그냥 자지 않고 기다리잖아요. 자녀가 와야 뭘 편안하게 되지. 그렇게 그런 부모의 마음은 항상 자녀를 돌보고 있고 보살피고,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다 그렇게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멀리 계시지 않았는데 항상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데 그거를 다 거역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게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다 이거죠. 그래서 그와 같이 그것을 악인의 특징이다. 악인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떠나려고 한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고 하지 않고 떠나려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4절에 보면 악인은 그 교만한 얼굴로 말하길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치 아니하신다 하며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고 한다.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 그 공산주의 를 만든 칼 막스는 원래 목사의 아들이었어요. 목사의 아들이고 신학교 가서 공부를 하면서 목사가 되기를 위해서 공부하려고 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완전히 하나님 없는 사상으로 바뀌어져 가지고 결국 그것으로 인해서 공산주의로 인해서 얼마나 참 비참한. 근데 그것이 다 지금 공산주의는 다 사라져 버렸어요. 러시아도 포기하고 중국도 사실은 이제 뭐 포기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유일하게 북한만 지금 이상하게 공산주의를 자기 이 왕족으로다가 바꿔버린 거죠. 왕정으로 바뀌어버렸어요. 왕이나 다름없죠. 왕. 김일성이, 김정일이, 김정은이 완전히 왕정체제로 바뀌어버렸는데 이게 그 북한에서 어린아이들을 무조건 부모하고 떼어놓잖아요. 그리고 다 그냥 아이들을 유치원에 보내고 먹이고 입히고 다 한단 말이에요. 그 부모가 그런 걸 다 책임을 안 지니까 오히려 편하죠. 부모는 일을 해야 되니까 가서. 그러니까 아이들을 떼어놓고 아이들 보고 어머니 아버지 모든 걸 고발을 하게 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유치원에서 이런 일이 있었대요. 아이들 보고 자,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이 빵 달라고 기도해, 하나님께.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아이들한테 하나님 우리에게 빵을 주세요. 우유를 주세요. 그리고 막 기도를 하고 눈을 떠보라고. 지금 뭐 3살, 4살 아이들한테 떠보니까 아무것도 없거든요. 우유도 없고 빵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 하나님 있냐 없냐? 선생님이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없네요. 빵도 안 주고 우유도 안 주니까. 그래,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어. 그렇게 가르치고, 그 다음에 눈을 이제 감고 우리 김일성 수령님을 위해서 기도하자고. 김일성 수령님 우리에게 빵 주세요, 우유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고 눈을 딱 뜨니까 막 빵, 우유가 첫대기 막 누가 줬어? 김일성 수령님이. 그 김일성이 지금 죽어서 그 이제 평양에 이렇게 미이라처럼 만들어 놨잖아요. 그 밑에다가 뭐라고 썼냐면 김일성은 영원히 살아 계시다 이렇게 써놨어요. <laughs> 죽어 있는데 김일성은 영원히 살아있다. 거기다 그렇게 밑에 써놨어요. 이렇게 써놨단 말이에요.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하나님, 완전히 하나님이 그 우상숭배는 다른 게 아니죠. 그 죽은 사람, 그런 사람을 갖다가 하나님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이고 김정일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아이들한테 막, 야, 김일성 수령님 찬양하자, 박수하자. 이 애들이 어릴 때부터 이렇게 길러놓으니까 지금 김일성 얘기하면 막 그냥 흐느끼는 거예요. 우리 먹여주고 다 해줬는데.
수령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막 그냥 가슴이 두근두근 애들이 그냥 세뇌교육이 돼가지고 얼마나 참 그거 참 비참한 거예요. 약한 자들의 수법은 그런 것이 다 그래가지고 탈북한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다 그렇잖아요. 꼭 성경같이 모든 걸 성경같이 얘기를 해요. 그리고 그거 탁 뒤집어진, 바뀌어져 버리면은 하나님을 오히려 더 잘 섬기겠죠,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 악한 자는 교만한 얼굴로 하나님, 모든 세상에 하나님이 없다고 한다. 그래서 이와 같이 저희 길은 심판에 이르고 환난을 당하고 7절에 보면 그 입에는 저주와 궤휼과 포악이 충만하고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엄청난, 그리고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고 외로운 자를 엿보고 사자같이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그물을 끌어가고 자기들의 모든 행활을 강포로 인해서 이렇게 이제 악을 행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1절에 저희 마음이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 얼굴을 가리셔서 영원히 보지 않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하고 관계가 없다, 이렇게 말한다. 얼마나 참 이 악한 자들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악한 자를 심판하시고 의인을 보호하시고 우리 의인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악을 행하는 자들이 미혹하고 그런 자들의 배후에는 마귀가 역사를 하고 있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 개인의 가정의 모든 우리 자녀들에게 좋지 못한 그런 모든 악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데 대해서 우리는 떠나야 되고 거기서 우리는 구원받아야 됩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왜 하나님이 불로 심판하셨습니까? 악을 행했기 때문에 그럽니다. 노아 홍수 때 왜 이 세상을 다 홍수로 다 쓸어버렸습니까? 악을 행했기 때문에, 악한 자들 때문에. 결국 이 악한 자들은 인생이 쓰레기같이 그들이 그 영혼의 가치가 없는 그런 인생들은 결국은 영혼이 사라져버린 그런 타락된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 악한 자들에 대한 기도하고 그들을 전도해야 되지만 그들을 가까이 하거나 그들과 동업하거나 그들 속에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결국 우리는 그런 자들과 구별된 자들이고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다시는 그런 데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옛날로 족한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려주셨다 그랬기 때문에 생명을 택하고 살 길을 나간 사람들이 신앙을 떠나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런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는 주님, 우리가 이 악한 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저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도하고 우리가 이 악한 그런 곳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시험과 악에서 구원하소서. 예수님이 주기도문에 기도한 것처럼 그런 기도를 드리는 그런 삶이 되어서 늘 주님의 보호 속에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오늘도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시편 10편의 말씀을 통하여 약한 자의 모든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정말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들이 얼마나 겉으로는 번지르르 한 것 같지만 얼마나 악하고 얼마나 잘못됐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면서 주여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우리를 정말 하나님의 나라, 의의 나라로 인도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늘 말씀 안에서 우리 영혼이 기뻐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복된 영혼들이 되게 하시고 또 모든 죄인들과 악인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했습니다. 저들이 망하기 전에 회개하고 돌아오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지금도 아버지 하나님의 이 악인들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억울함을 당하는, 압제당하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복의 근원 강림하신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우리 함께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같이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 이르시소서.
우리 맘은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 이르시소서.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